자, 그래 오늘 아침 요렇게 맞췄습니다. 전자레인지 디펜스 타임.
네, 코리아 렌탈 시스템즈와 함께하는 1,000만 원 상당의 전자제품을 잡아라. 첫 번째 참가자. 제가 이걸 항상 진행하면서 참가자들 보는데 너무 미안할 정도로 이게 아무리 1,000만이라 해도 이 학생이 날라가겠습니까? 현수막 치워주세요. 따라옵니다. 너 좀 걷어봐요. 좀 더 걷어. 여기 걷어. 다 걷어. 걷어. 아, 그렇지. 걷어. 괜찮아요. 여기 대표님이 계실 겁니다. 들어가야지 홍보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전자랜드 누구 좋아합니까?
강상재요.
반말이잖아, 그거는. 누구 좋아해요?
강상재 선수요.
그렇지. 카메라 보고 강상재 선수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강상재 선수 화이팅!
그렇지. 좀만 더 걷어. 좀만 더 걷어. 더 걷어. 엄마가 너 어디 간지도 모르는데 1,000만 원 뭐 가전제품 받아오면 좋잖아요. 자, 준비해 주시고 쏘세요. 자, 두 번째 참가자 일로 오세요. 일로 와요. 다 치워요. 현수막 치워주세요. 지금 여러분 뭐와 함께하고 있습니까? 코리아 렌탈. 네, 끝까지 묵언수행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모르는 사람 없을 겁니다. 자, 준비해 주시고 전자랜드 화이팅!
화이팅!
자, 쏘세요. 들어가면 1,000만 원. 자, 혹시 학생이신가요? 몇 살이에요? 29. 거기서 써요. 현수막 다시 다 설치해 빨리. 자, 준비해 주시고. 자, 어린 학생이니까 자, 준비해 주시고 20초 남았으니까 마음 준비 잘 해주시고 긴장하지 마시고 전자랜드 화이팅! 화이팅! 그래도 양심적으로 앞으로 조금만 더 가주시고 자, 쏘세요! 자! 아깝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코리아 렌탈 시스템즈와 지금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경기 인터뷰 전자랜드의 송재호 감독이었습니다. 전자랜드 스타트.